가시가 너무 많아.
진짜 가시 있어?
응.
이거 그냥 씹은 상태였나? 가시를 왜 못 느꼈지?
그래서 내가 아까 하나 먹고 먹기가 싫어서 안 먹었어.
진짜?
소스는 맛있는데 내가 코다리를 별로 안 좋아해.
코다리야? 연두부 맛있다. 연두부 맨날 맨날 나왔으니까. 안 짜겠어?
연두부에 간을,
오! 아니, 잠깐만.
나 이런 사람
김나영 영상, 김나영 얼굴 안 나오면 자꾸 내 얼굴이 나와. 이거 어떻게 한 거야?
모자이크 해주시나요?
모자이크.
아, 좋다.
안 해주세요. 아까 봤어? 연두부 이렇게 보여줬다고.
나 방송 중이야, 지금.
BGM 깔아야지 뭐 어떻게 이 오디오 어떻게 담아.
응, 빨리 오지네. 나영아, 썸네일 찍었어?
지금 지금.
응, 이거.
<laughs>
와, 프로 유튜버 진짜.
그니까.
이 영상 어디 올라오죠?
마이크도 사야겠다.
나소인가요?
아, 아니.
아니면
아, 독립 채널, 독립 채널. <laughs> 나 가시 너무 많은데?
구독자가 얼마나 나와야 수익이 나온다.
일단 안 돼.
아니 100명 넘어야 되나?
100명밖에 안 돼?
아, 5,000명, 10,000명, 5,000명?
1000명인가? 5,000명 있어야 수익이 나온다.
몰라?
급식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.
그러니까 오늘 밥 다 먹을 생각으로 사온 거 아닌데 거의 다 먹었네.
어쩐지 젓가락질이 안 된다 했더니.
경상소주로 쓴다고. 한쪽 더 달래. 아, 내가 제일 싫어하는 감기가 뭔지 알아?
코감기.
맞아. 정답입니다.
머리 감기. 그건 너겠지, 나영아.
나 코다리 하나만.
근데 내가 좀 뒤적거렸는데 이건 안 건드린 거.
가시 없어 보이는데.
불맛이가 없네.
널 그것 때렸나 보다.
<laughs> 사실 거짓말이야.
응, 알아.
어제 머리 존나 아픈데 밥 두 그릇 먹었어.
뭐 해 먹었는데?
쇠장국 국물에 밥 말아.
민경이 머리가 빨간콩이었어?
어제 먹고 남은 쌀 끄덕
변명 안 해도 돼.
고기는 없고.
변명 안 해도 돼.
왜 그래?
이 영상 올라갈 때 민경이가 음성 듣고 화낼 거야. 그래서 바꿔서 바꿔 그래서.
야, 내가 가자 했는데 걔가 너 무서워서 안 좋아 보인다고 가지 말자 그랬어.
그래? 할 말 없고.
무슨 소리? 야, 너야말로 빠꾸쳤잖아. 너 영화 특선 보긴 했어?
애들이 포스터 안 갖는다 해서 나 포스터 3개야.
너 감기 걸려.
어. 어제 머리 진짜 아팠어. 아니, 어제 너가 생각해본다 해놓고 교실에 없고 교실에 항상 있는 멤버 얘네 둘이랑 가연이 맨날 문 앞에 있고 가윤이랑
응?
멤버가 항상 그렇더라고.
영화가 6시 40분 거였어. 그래서 우리, 6시 45분 거여서 55분에 들어갔어.
헐.
아니, 근데 내 뒤에 남자가 자꾸 스포하는 거야. 자꾸 뒤에 자꾸 떠드는 거야. 개빡치게.
스포를 한다고?
스포는 아니고 그냥 계속 떠드는 거야. 그리고 막,
그 자신의 촉촉 그거 아니야?
응. 뭐 존나 시끄럽게 떠드는 거야.
괜한 공해.
그래서 내가 한동안 쳐다봤는데 그런 걸로 안 먹히다가 지은이가 아 존나 시끄럽네 이러니까 갑자기 조용해지더라고.
어,
오.
근데 그러다가 앞에 있는 사람은 자꾸 시간 확인하고 자기 휴대폰 켜가지고 눈 부시고 막 뒤에서 자꾸 떠들고 이래가지고 혼자 개빡쳤는데 너무 재밌어서 잘 봤어.
그 사람 혹시 그 끝난 시간 재고 있는 걸지도 몰라.
아 진짜?
화장실 가서. 내가 봤거든.
쓰레기.
아니, 나는 가방 속에 넣어서 이렇게 준다고.
이런 당당했다. 카톡까지 보냈어.
야, 전화하는 사람도 있어.
나 그랬어. 나 범진이한테 봤을 때 뒤에서 전화했어.
난 어떤 애기가 동전을 떨어뜨렸는데 와장창 떨어뜨렸거든. 그걸 줍겠다고 앞으로 나가고 계단을 폴짝폴짝 토끼처럼 뛰어다니고
이런 갑을 만났다.
그러다가 직원이 와서 얘기해가지고 그때서야 저기 됐어. 엄마는 안 말리고
그거 무슨 뽀로로 같은 거 봤어?
아니 극한 직업이었던 거야.
네가 뭘 한다고! 북한지로 보러 갔으면서.
강적을 만났어.
북한 지역 관객들도 급하다, 되게.
응. 니값 하네.
응.
나 역시 왜 영상 찍으면서 찌찌 만져요?
이건 다 본 거야.
이거 편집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래서 이제 확정됐다. 이제 오디오는 못 들어.
<laughs> 노래 또도또또도도도도 할아버지의 12개월인가?
BGM 잔잔한 거 하나 깔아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거.
맞아. 그거 해줘. 동물의 숲.
할아버지.
놀러오세요. 동물의 숲 BGM 깔아줘.
아, 싫어.
그래.
또또또또도도도도도 빨리.
목이 다 잘 어울린다. 커플 바지네.
콤비 파티 싫어.
그거 주호민이 한 걸로.
근데 오늘도 김치 맛있다.
이거 저작권 괜찮나? 올려도?
뭐 주호민한테?
응.
정말.
파이팅. 나 근데 아이디가 뭐지? DOL.
카톡에 보내봐.
외워 DOL. <laughs>
이후에 너 여자친구가 있어?
왜 너 오늘 안 해?
나 근데 안 가도 돼.
안 한대.
미안한데 우리 거 해줘, 그러면.
왜냐면, 아니, <laughs> 저기 제 몸 상태가 조금 안 좋아서 어제 그렇게 아프다고 했는데 오늘 나돌아다니다가 아주 집에서 쫓겨날 것 같은데.
응.
아니, 그거 탑10 투표하는 거 그거 떴는데 코빼기도 안 보이던데.
백수원?
방탄소년단, 세븐틴, 엑소는
아!
봤어. 근데 거기서 이제 탑10 들어가면 이제 오겠지. 근데 일단
근데 그거 투표하는 거 아니야, 사실?
확률이 약간 반반이야, 나올 확률이. 왜냐면 신인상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반반?
야, 네 먹방 되게 괜찮다. 넋놓고 보게 되네.
근데 식판 싹 비워야 되는 거 알지?
맞아.
맞아.
씨 있어, 씨. 아, 깜짝이야. 씨가 씹어먹는 줄 알았네. 옛날에 이 씨 자주 먹었는데. 씨 반 가르면 안에 흰 색깔 숟가락 모양 있는 거 알아?
그거 심으면 갓나지.
아, 이거 맨날 퍼서 먹었어.
반지 먹으면 안 되지 않아?
너 배에서 야, 너 그러다 배에서 갓나고 나면 어떡하려고 그랬어.
이모가 또 먹으라고 잘라줬어, 반.
그럼 너 포도 먹으면 몸에서 포도 나냐?
나 났어, 이미.
아, 이거 네 입에서 나온 거지? 에이, 채, 채, 채.
닭골.